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천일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푸른 용의 해 양띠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의 바람이 가장 많이 부는 띠예요. 그런데 신의 바람을 헤쳐나올 수 없는 띠가 양띠입니다. 융합을 못했어요. 여러 사람들과 회사도 직장도 학업에 종사하는 음, 학생들도 내 자리를 자리하지 못했습니다. 올해만큼은 하나씩 하나씩 풀리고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그 결과가 따라오는 해운년이 될 수 있습니다. 대박운, 우리 서른네 살 신미생 최고로 좋은 양띠입니다. 금전도 좋아, 재수도 좋아, 문서도 잡을 운이 들어옵니다. 토끼, 말, 돼지 그 주변에 이 띠를 가진 사람들이 많다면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고 한층 더 결과물을 얻을 수 있고 더 큰 성과물을 가져오실 수 있는 해라고 봅니다. 행운의 숫자가 필요한 날이 꼭 오리라고 봅니다. 잊지 마시고 내 행운의 숫자 이와 칠이 들어간 날짜에 이직을 하시든 이동을 하시든 그럼 반드시 어, 큰 문제 없이 사고수 없이 충 없이 살 없이 액 없이 좋은 일이 반드시 찾아오리라고 봅니다. 행운의 색깔 연하늘색, 보라색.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뿜뿜 뿜어내셨으면 좋겠고요. 음, 스포트라이트 받는 정중앙에서 음, 하시는 일도 좋고 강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도 좋으니 나에게 맞는, 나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아서 올해 대박 기운을 한껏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해야 될 띠 마흔여섯 기미생. 정말 죄송스러워서 말을 할 수 없을 만큼 기미생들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숱한 바람, 광풍, 인간의 풍파, 신의 풍파, 조상의 풍파 최고로 열두 띠 중에 그 열두 띠의 세밀세밀한 나이 중에 제일 기미생이 힘들었습니다. 최고로 힘들었는데 올해도 최고로 힘들어요. 금전의 문서운, 이동수는 좋은데 이별수가 있습니다. 관재수도 있어요. 구설도 따라옵니다. 인간의 시비수도 있습니다. 아, 안 좋다 안 좋다 낙담하시면 더 안 좋아지고, 아니야 작년보단 올해가 낫고 어제보단 내일이 나을 거야, 이렇게 기대감을 갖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움직이신다면 반드시 해가 뜨는 날이 오시리라고 봅니다. 아무리 힘든 역경 속에서도 마음가짐 하나로 모든 게 바꿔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기미생 여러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일사였습니다.